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의논하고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었습니다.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군중들을 선동하여 몹쓸 죄수 바라바를 놓아주고 그 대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한다고 부르짖게 했습니다. 빌라도는 무리들에게 묻기를 예수가 대체 무슨 나쁜 일을 하였기에 그렇소 하고 말하자 사람들은 더욱 큰 소리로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습니다. 빌라도는 할 수 없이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한 후에 십자가에 달아 죽이도록 내어주었습니다.
세상 죄 지고 가는 어린 양을 보라. 세상 죄 지고 가는 어린 양을 보라. 어린 양 보라. 어린 양 보라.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양 보라. 채찍에 맞아 쓰러지네, 쓰러지네, 쓰러지네. 채찍에 맞아 쓰러지네, 쓰러지네. 또 끌려가다 쓰러지네, 쓰러지네, 쓰러지네. 채찍에 맞아 쓰러지다 또 끌려가네. 또 쓰러지네, 또 끌려가네. 세상 죄 지고 가는 어린 양을 보라. 세상 죄 지고 가는 어린 양을 보라. 어린 양을 보라.